그날 밤 호수집에서 친구의 언니가 갑자기 내 입술에 키스를 했다. 그 순간 내 세상이 무너지는 듯한 충격이 밀려왔다. 나는 숨을 헐떡이며 그녀를 밀어냈지만 이미 늦었다. 그 키스는 내 안에 숨겨둔 비밀을 깨우고 가족과 사회의 눈길이 우리를 향해 쏟아지기 시작했다. 나는 지은이다. 25살, 서울의 한 대기업에서 마케팅 팀원으로 일한다. 평범한 삶을 살려 애쓰지만 속으로는 항상 불안이 가득하다. 어렸을 때부터 남자친구를 사귀라는 부모님의 압박이 컸다. 지은아, 너처럼 예쁜 애가 왜 아직도 솔로야? 엄마의 그 말은 매번 칼처럼 가슴을 찔렀다. 사실 나는 남자에게 끌리지 않았다. 여자에 대한 감정이 더 강했다. 하지만 한국 사회에서 그런 걸 인정하면 모든 게 끝난다는 걸 알았다. 그래서 숨겼다. 친구들 앞에서 남자 연예인 이야기를 하고 소개팅에 나가 웃으며 대화를 나눴다. 그게 나의 생존 방식이었다. 이번 주말 친구 수민이와 함께 호수집으로 휴가를 왔다. 수민이는 대학 동기이자 가장 가까운 친구다. 그녀의 가족 별장이 양평에 있어서 가끔 이렇게 피로를 풀러오곤 했다. 지은아, 이번에 언니도 올 거야. 괜찮지? 수민이가 웃으며 말했다. 나는 고개를 끄덕였다. 수민이 언니, 혜진 언니. 28살, 변호사로 일하는 그녀는 항상 멋있고 차분했다. 어렸을 때부터 수민이를 통해 본 적이 있지만 제대로 대화한 적은 없었다. 그냥 먼 친척처럼 느껴졌다. 호수집에 도착한 첫날은 평화로웠다. 우리는 호숫가에서 산책하고 바비큐를 구워 먹었다. 저녁이 되자 수민이가 피곤하다며 먼저 잠자리에 들었다. 나는 거실 소파에 앉아 책을 읽고 있었다. 그때 문이 열리고 혜진 언니가 들어왔다. 늦어서 미안해. 교통이 막혔어. 그녀의 목소리는 부드러웠다. 검은 머리를 짧게 자른 그녀는 가벼운 드레스를 입고 있었고 그 모습이 이상하게 매력적으로 느껴졌다. 우리는 소파에 앉아 이야기를 나눴다. 처음에는 수민이 이야기, 직장 이야기. 그런데 대화가 깊어지면서 그녀가 나를 똑바로 쳐다보는 눈빛이 이상했다. 지은 씨, 너 솔직히 말해봐. 왜 남자친구 안 사귀어? 혜진 언니의 질문이 직설적이었다. 나는 당황해서 웃었다. 그냥 바빠서요. 하지만 그녀는 고개를 저었다.
그게 아니잖아. 나처럼. 그 말에 내 심장이 멎는 듯 했다. 나처럼이란 말은 무엇을 의미하나. 그녀가 손을 뻗어 내 손을 잡았다. 나도 여자가 좋아. 오래전부터. 그녀의 고백이 충격적이었다. 나는 손을 빼려 했지만 그녀가 더 가까이 다가왔다. 그리고 키스했다. 부드럽고 따뜻한 입술이 내 입술에 닿는 순간 내 안의 모든 억압이 터져나왔다. 하지만 공포가 더 컸다. 수민이가 깨면, 가족이 알면. 그 키스 후 나는 방으로 도망쳤다. 밤새 잠을 이루지 못했다. 다음 날 아침 혜진 언니는 아무 일도 없었다는 듯 행동했다. 수민이도 이상한 낌새를 못 챘다. 하지만 내 마음은 엉망이었다. 왜 그녀가 그런 짓을 했을까? 나를 시험한 건가? 아니면 진심인가? 나는 혜진 언니를 피하려 했지만 호수집은 좁아서 불가능했다. 점심을 먹을 때 그녀가 내 다리를 슬쩍 건드렸다. 나는 화들짝 놀라서 자리에서 일어났다. 왜 그래? 수민이가 물었다. 아무것도 아니야. 나는 거짓말했다. 오후에 우리는 보트를 타러 나갔다. 호수 위에서 바람이 불고 물결이 일렁였다. 혜진 언니가 나란히 앉아 속삭였다. 어제 미안해. 하지만 내 눈빛이 나를 끌었어. 나는 고개를 돌렸다. 그만해요. 수민이 때문에라도. 하지만 그녀는 웃었다. 수민이는 이해할 거야. 우리 가족은 보수적이지만 나 혼자서 싸워왔어. 그녀의 말에 호기심이 생겼다. 혜진 언니는 대학 때 레즈비언 커뮤니티에 가입했다가 부모님에게 들켜서 큰 싸움이 있었다고 했다. 결국 변호사가 되어 독립했다. 너도 숨기지 마. 그게 더 아파. 그녀의 조언이 가슴을 울렸다. 하지만 현실은 달랐다. 저녁에 부모님에게서 전화가 왔다. 지은아, 이번에 소개팅 해볼래? 좋은 사람 있어. 엄마의 목소리가 밝았다. 나는 대답하지 못했다. 혜진 언니가 옆에서 나를 지켜보고 있었다. 그날 밤 다시 그녀가 다가왔다. 이번에는 대화를 나누다 자연스럽게 포옹으로 이어졌다. 나는 저항하지 않았다. 그 감정이 너무 강렬했다. 하지만 다음 순간 수민이가 문을 열고 들어왔다. 뭐 하는 거야? 그녀의 눈이 커졌다. 충격적인 순간이었다. 수민이는 울면서 방으로 달려갔다.
혜진 언니가 쫓아갔지만 나는 그 자리에 얼어붙었다. 이제 모든 게 드러났다. 가족의 비밀이, 내 비밀이. 그 후로 호수집의 분위기는 얼음장 같았다. 수민이는 나를 피했고 혜진 언니는 미안하다고 사과했다. 내가 잘못했어. 너무 서둘렀어. 하지만 이미 늦었다. 우리는 서울로 돌아왔다. 집에 도착한 나는 불안에 떨었다. 수민이가 부모님에게 말할까? 사회의 시선이 두려웠다. 한국에서 레즈비언으로 사는 건 직장에서도 가족에서도 위험했다. 나는 거울을 보며 물었다. 이게 나인가? 내 안의 갈등이 시작되었다. 서울로 돌아온 후 내 삶은 엉망이 되었다. 수민이에게서 연락이 없었다. 혜진 언니도 조용했다. 출근할 때마다 동료들의 시선이 신경 쓰였다. 지은 씨, 요즘 왜 그렇게 피곤해 보여? 상사의 물음에 나는 웃으며 대답했다. 그냥 피곤해서요. 하지만 속으로는 폭풍이 몰아쳤다. 그 키스의 여파가 너무 컸다. 밤마다 꿈에서 혜진 언니의 얼굴이 떠올랐다. 따뜻한 입술, 부드러운 손길. 하지만 그 뒤에는 부모님의 화난 얼굴이 따라왔다. 며칠 후 수민이에게서 메시지가 왔다. 만나서 이야기하자. 우리는 카페에서 만났다. 그녀의 눈은 붉게 충혈되어 있었다. 언니랑 너, 그게 진짜야? 수민이가 물었다. 나는 고개를 숙였다. 미안해. 나도 모르겠어. 그녀는 한숨을 쉬었다. 우리 가족은 보수적이야. 아빠가 알면. 언니는 이미 한 번 싸웠어. 너도. 수민이의 말에 나는 눈물을 흘렸다. 그녀는 내 친구였지만 이제 적대감이 느껴졌다. 너 때문에 언니가 이상해졌어. 수민이가 비난했다. 나는 반박했다. 아니야. 나도 처음이었어. 하지만 그녀는 믿지 않았다. 그만 봐. 우리 우정 끝났어. 수민이가 자리에서 일어났다. 그 순간 내 가슴이 찢어지는 듯 했다. 친구를 잃었다. 그리고 그건 시작이었다. 혜진 언니에게 전화를 걸었다. 수민이가 우리를 봤어. 그녀의 목소리는 차분했다. 알아. 내가 설득할게. 하지만 수민이는 완강했다. 결국 혜진 언니가 우리 집으로 왔다. 지은 씨, 같이 이야기하자. 우리는 공원 벤치에 앉았다. 그녀가 내 손을 잡았다. 나 진심이야. 너를 좋아해. 그 말에 내 심장이 뛰었다. 하지만 현실이 발목을 잡았다. 우리. 불가능해. 가족이, 사회가. 혜진 언니는 고개를 저었다.
싸워야 해. 나처럼. 그녀의 과거를 들었다. 대학 때 여자친구가 있었지만 부모님에게 발각되어 강제 이별했다. 그 후 우울증으로 고생했다. 하지만 포기하지 않았어. 이제 너와 함께 할게. 그날부터 우리는 몰래 만나기 시작했다. 카페, 영화관, 심지어 호텔 로비. 매번 조심했다. 하지만 그 만남은 내 안의 갈등을 키웠다. 부모님 집에서 저녁을 먹을 때, 지은아, 결혼 생각은 없어. 아빠의 물음에 나는 거짓말했다. 곧 할게요. 하지만 마음은 혜진 언니에게 가 있었다. 직장에서 동료가 레즈비언 이야기를 하며 비웃었다. 그런 사람들 이상해. 정상 아냐? 의 그 말에 나는 속으로 울었다. 왜 나일까? 왜 이런 감정을 가져야 할까? 고조되는 긴장 속에 수민이가 부모님에게 말해버렸다. 혜진 언니의 집에서 가족회의가 열렸다. 나는 초대받지 않았지만 혜진 언니가 나중에 알려줬다. 아빠가 화내서 내가 왜 그래? 가족 망신이야. 엄마는 울었고 수민이는 언니가 지은이를 꼬드겼어 라고 비난했다. 혜진 언니는 변호했다. 사랑이야. 이해해줘. 하지만 가족은 받아들이지 않았다. 집에서 나가 아빠의 말에 혜진 언니는 짐을 쌌다. 그녀가 내게 왔다. 나 이제 혼자야. 너는? 나는 선택의 기로에 섰다. 부모님에게 솔직히 말할까? 아니면 숨길까? 그날 밤 혜진 언니와 함께 호텔에 갔다. 우리는 대화를 나눴다. 너를 사랑해. 하지만 내가 아프면 안 돼. 그녀의 말에 나는 키스했다. 이번에는 내가 먼저. 그 감정이 진짜였다. 하지만 다음 날 부모님에게서 전화가 왔다. 수민이 엄마한테 들었어. 그게 사실이야. 엄마의 목소리가 떨렸다. 나는 부정했다. 아니에요. 오해야. 하지만 거짓말은 내 영혼을 갉아먹었다. 사회적 압력도 커졌다. 직장에서 소문이 돌기 시작했다. 지은 씨, 레즈비언인가 봐. 누군가 속삭였다. 나는 무시하려 했지만 상사가 불렀다. 개인 생활은 자유지만 회사 이미지에 영향 주지 마. 그 말에 나는 분노했다. 왜 나의 사랑이 회사 이미지에? 혜진 언니와의 만남은 더 은밀해졌다. 하지만 그럴수록 피로가 쌓였다. 어느 날 그녀가 말했다. 우리 공개할까? 싸워보자. 나는 두려웠다. 아니. 아직 안 돼. 그 선택이 우리 관계에 균열을 만들었다.
수민이와의 대화가 다시 시도되었다. 미안해. 하지만 이해 못해. 그녀는 여전했다. 혜진 언니는 포기하지 않았다. 가족이니까. 언젠가 이해할 거야. 하지만 현실은 냉혹했다. 혜진 언니의 직장에서 클라이언트가 그녀의 성향을 알고 계약을 취소했다. 변호사로서 신뢰가 안 가. 그 소식을 듣고 나는 울었다. 우리의 사랑이 누군가의 생계를 위협했다. 내 안에 죄책감이 커졌다. 내 탓이야. 하지만 그녀는 안아줬다. 아니. 사회 탓이야. 이 고조되는 드라마 속에서 나는 결정을 내려야 했다. 숨기고 살까? 아니면 싸울까? 결정의 순간이 왔다. 부모님 집으로 불려갔다. 지은아, 솔직히 말해. 그 여자랑 뭐야? 아빠의 눈빛이 매서웠다. 엄마는 옆에서 울고 있었다. 나는 무릎을 꿇었다. 사랑해요. 여자가 좋아요. 그 고백에 집안이 아수라장이 되었다. 아빠가 소리쳤다. 미쳤어. 내가 왜 그래? 엄마는 우리 집안 망신이야. 이웃들이 뭐라고 할까? 라고 한탄했다. 나는 눈물을 흘리며 변호했다. 이게 나예요. 바꿀 수 없어요. 하지만 그들은 듣지 않았다. 집에서 나가. 생각할 시간 줘. 나는 짐을 챙겨 나왔다. 이제 나도 가족에게 버림받았다. 혜진 언니의 아파트로 갔다. 그녀가 안아줬다. 잘했어. 이제 우리 함께야. 하지만 현실은 녹록지 않았다. 돈이 부족했다. 혜진 언니는 직장에서 압력을 받고 있었고 나는 회사를 그만둘까 고민했다. 사회의 정형이 우리를 옥죄었다. 친구들 중 일부가 등을 돌렸다. 지은아, 그건 안 돼. 그들의 말에 상처받았다. 왜 사랑이 죄인가? 고조되는 갈등 속에 수민이가 다시 나타났다. 언니, 너 때문에 가족이 무너졌어. 그녀는 혜진 언니를 비난했다. 하지만 이번에는 내가 나섰다. 수민아, 우리 잘못 아니야. 내가 이해해야 해. 수민이는 울었다. 나도 알아. 하지만 아빠가 그녀의 말에 희망이 생겼다. 수민이는 점점 우리 편이 되어갔다. 언니, 미안해. 나도 생각해봤어. 그 변화가 기뻤지만 아직 가족 전체는 아니었다.
혜진 언니와의 관계는 깊어졌다. 우리는 함께 살며 서로의 상처를 치유했다. 하지만 외부 압력이 컸다. 온라인에서 레즈비언 커플에 대한 혐오 댓글이 쏟아졌다. 뉴스에서 동성 결혼 반대 시위가 보도되었다. 한국은 아직 안 돼. 그 말들이 우리를 괴롭혔다. 어느 날 혜진 언니가 제안했다. 외국으로 갈까? 캐나다나. 나는 망설였다. 가족을 버릴 수 없어. 그 선택이 또 다른 갈등을 낳았다. 직장에서의 배신이 왔다. 상사가 나를 불렀다. 지은 씨, 내 성향 때문에 클라이언트가 불편해해. 그만두는 게 좋겠어. 나는 항의했다. 그건 차별이에요. 하지만 그는 웃었다. 현실이야. 나는 회사를 나왔다. 실업자가 된 나는 절망했다. 혜진 언니가 위로했다. 새 직장 찾자. 같이. 하지만 내 안의 분노가 폭발했다. 왜 우리가 이렇게 살아야 해? 정상적인 사랑인데. 사회적 운동에 참여하기 시작했다. LGBT 모임에 갔다. 그곳에서 비슷한 사람들을 만났다. 너희처럼 싸우는 사람들이 많아. 그 말에 힘을 얻었다. 혜진 언니와 함께 시위에 나갔다. 동성 결혼 합법화 구호를 외쳤다. 하지만 경찰이 막았고 반대자들이 돌을 던졌다. 그 혼란 속에서 혜진 언니가 다쳤다. 괜찮아. 그녀가 웃었지만 내 가슴은 아팠다. 우리의 사랑이 이런 대가를 치러야 하나? 가족과의 재회 시도가 있었다. 수민이가 중재했다. 아빠, 언니를 이해해줘. 하지만 아빠는 완강했다. 그런 생활 포기하면 돌아와. 혜진 언니는 거부했다. 이게 나야. 그 대치가 길어졌다. 엄마가 몰래 연락했다. 지은아, 내가 행복하면 돼. 하지만 조심해. 그 말에 눈물이 났다. 점점 가족의 균열이 보였다. 내 안에 도덕적 갈등이 절정에 달했다. 이 사랑이 옳은가 밤마다 자문했다. 사회가 말하는 정상과 내 감정이 충돌했다. 혜진 언니와의 논쟁도 잦아졌다. 왜 포기하려 해? 그녀가 물었다. 아니. 그냥 두려워. 내 대답에 그녀는 슬퍼했다. 관계가 흔들리기 시작했다. 어느 날 그녀가 말했다. 내가 원하지 않으면 헤어지자. 그 말에 공포가 밀려왔다. 잃을 수 없어.
수민이의 도움으로 가족 모임이 다시 열렸다. 이번에는 모두 모였다. 아빠가 물었다. 왜 그래야 해? 혜진 언니가 설명했다. 태어날 때부터 그래요. 사랑이에요. 수민이가 거들었다. 언니 행복하게 해줘. 엄마가 울며 고개를 끄덕였다. 아빠는 침묵했다. 생각해볼게. 그게 작은 승리였다. 하지만 아직 끝나지 않았다. 사회의 벽은 높았다. 작은 승리 후 우리의 삶은 조금 나아졌다. 아빠가 서서히 연락을 해왔다. 건강히 지내. 그 말에 희망이 생겼다. 하지만 사회적 압력은 여전했다. 혜진 언니의 직장에서 또 문제가 생겼다. 클라이언트가 거부해 그녀는 스트레스를 받았다. 나는 새 직장을 찾았지만 인터뷰에서 개인 생활은? 이라는 질문을 받았다. 상관없어요. 대답했지만 불합격 통보가 왔다. 차별이었다. LGBT 커뮤니티에서 활동을 늘렸다. 모임에서 이야기를 나누다 비슷한 사연을 들었다. 가족이 버린 사람들 많아. 그 말에 공감했다. 혜진 언니와 함께 워크숍을 열었다. 레즈비언으로 사는 법 참가자들이 많았다. 하지만 반대자들이 찾아와 소란을 피웠다. 비정상, 그들의 외침에 상처받았다. 왜 우리의 존재가 위협인가? 내 안에 식프라빈스이 깊어졌다. 이게 맞는 선택인가? 혜진 언니와의 관계가 시험받았다. 그녀가 해외 이주를 다시 제안했다. 한국에서 너무 힘들어. 나는 망설였다. 가족을 두고 갈 수 없어. 그 의견 차이가 싸움으로 번졌다. 너는 나보다 가족이 우선이야. 그녀의 말에 나는 울었다. 아니. 둘 다 소중해. 하지만 균열은 커졌다. 수민이가 중재자로 나섰다. 언니, 지은 언니. 대화해. 우리는 카페에서 만났다. 수민이가 말했다. 나 이제 이해해. 사랑이 중요해. 그녀의 변화가 고마웠다. 가족 모임에서 아빠가 말했다. 받아들일게. 하지만 공개하지 마. 그 타협이 아팠다. 왜 숨겨야 해요? 혜진 언니가 반발했다. 사회가 그래. 아빠의 대답에 침묵이 흘렀다. 사회적 사건이 터졌다. 뉴스에서 레즈비언 커플이 폭행당한 소식이 나왔다. 혐오 범죄. 그걸 보고 공포가 밀려왔다.
혜진 언니가 안아줬다. 우리 조심하자. 하지만 나는 분노했다. 왜 우리가 피해? 그 감정이 우리를 더 가까워지게 했다. 함께 시위에 나갔다. 이번에는 더 많은 사람이 모였다. 평등을 위해 구호가 울렸다. 미디어에서 보도되었다. 젊은 레즈비언 커플의 투쟁. 하지만 그로 인한 반발이 컸다. 온라인에서 우리 사진이 돌았다. 저런 애들 때문에 나라가 망해 이 댓글들이 쏟아졌다. 혜진 언니의 사무실에 협박 전화가 왔다. 그만둬. 그녀는 두려워했다. 계속할까? 나는 고개를 끄덕였다. 포기하지 마. 우리의 결의가 강해졌다. 가족의 완전한 수용이 가까워졌다. 엄마가 우리 집으로 왔다. 지은아, 행복해. 그녀의 물음에 나는 울며 안겼다. 네, 엄마가 혜진 언니를 봤다. 너도 우리 가족이야. 그 말에 눈물이 났다. 아빠도 서서히 변했다. 시간이 필요해. 수민이는 우리를 응원했다. 언니들 화이팅! 하지만 외부의 도전은 계속되었다. 혜진 언니가 소송을 맡은 클라이언트가 그녀의 성향을 이유로 거부했다. 편견 없애자. 그녀는 싸웠다. 나는 블로그를 시작했다. 레즈비언 일상, 그곳에서 공감을 얻었다. 하지만 트롤들이 공격했다. 죽어라. 그 혐오에 지쳤다. 관계에 위기가 왔다. 혜진 언니가 말했다. 너무 힘들어. 헤어질까? 그 말에 내 세상이 무너졌다. 안 돼, 사랑해. 우리는 대화를 통해 재결합했다. 함께 싸우자. 그 결정이 우리를 더 강하게 만들었다. 사회적 변화의 조짐이 보였다. 국회에서 동성 결혼 논의가 시작되었다. 우리는 로비 활동에 참여했다. 우리의 목소리를 들려주자 미팅에서 의원을 만났다. 지지해줄게. 그 희망이 컸다. 하지만 반대파가 강했다. 전통을 지키자. 내 안에 성찰이 깊어졌다. 이 사랑이 도덕적으로 옳은가? 종교적 배경이 나를 괴롭혔다. 어렸을 때 교회에서 배운 정상이 떠올랐다. 하지만 혜진 언니의 사랑이 그걸 넘어섰다. 사랑은 사랑이야. 그 믿음이 나를 지탱했다. 고조된 긴장 속에 최종 대치가 왔다. 가족 전체가 모인 자리에서 아빠가 말했다. 받아들일게. 너희 행복이 중요해. 그 말에 모두가 울었다. 수민이가 안아줬다. 언니들 축하해. 가족의 수용이 완성되었다. 하지만 사회는 여전했다. 시위에서 폭력 사태가 발생했다. 혜진 언니가 다시 다쳤다. 병원에서 그녀를 지키며 나는 맹세했다. 포기하지 않을게.
회복 후 우리는 더 적극적으로 활동했다. 미디어 인터뷰를 했다. 레즈비언으로 사는 이야기, 그 방송 후 지지자들이 늘었다. 용감해 이 댓글들이 위로가 되었다. 하지만 여전히 혐오가 있었다. 직장에서 나는 새 일자리를 찾았고 이번에는 받아들여졌다. 개인 생활 존중해 그 변화가 기뻤다. 관계가 안정되면서 우리는 미래를 계획했다. 결혼하자. 해외에서 혜진 언니의 제안에 나는 동의했다. 가족이 축복했다. 가서 행복해. 출국 준비 중 마지막 갈등이 생겼다. 수민이가 말했다. 한국에 남아 싸워. 하지만 우리는 결정했다. 돌아와서 계속할게. 공항에서 가족과 작별했다. 눈물이 흘렀다. 사랑해. 비행기 안에서 혜진 언니와 손을 잡았다. 새 시작이야. 캐나다에 도착한 우리는 결혼식을 올렸다. 소박하지만 행복했다. 하지만 한국의 뉴스가 마음을 아프게 했다. 동성 결혼 반대 법안 통과. 귀국 후 우리는 운동을 계속했다. 더 많은 사람들과 연대했다. 변화는 온다. 그 믿음이 우리를 이끌었다. 내 안의 상처가 치유되었다. 이게 나야. 이제 후회 없었다. 하지만 모든 게 완벽하지 않았다. 사회의 정형이 여전히 우리를 압박했다. 친구를 잃고 직장을 잃고 상처를 입었다. 그 대가가 컸다. 혜진 언니와의 사랑이 그걸 이겼다. 이제 우리는 함께 산다. 매일 아침 그녀의 미소가 나를 깨운다. 이 이야기 속에서 사랑은 사회의 벽을 넘을 수 있는가? 아니면 항상 대가를 치러야 하는가? 당신은 이 선택이 옳다고 생각하는가? 약 622, 전체 약 5002, 마지막 파일 짧게 조정됨.